11장의 말씀, 이 땅에서의 나라들의 흥망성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활동하고 있는 바사 제국에서부터 북방왕에 이르기까지 세계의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계시하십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페르시아 제국, 헬라 왕국, 더불어서 그 주위에 있는 시리아와 이집트에 대한 이야기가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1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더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메대의 다리오를 도와 그를 강하게 하셨더라고 말합니다. 바벨론 제국에 비하면 메대의 바사, 페르시아는 이제 막 일어난 신흥국으로서 아주 작은 나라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벨론궁의 벨세살 왕이 열린 파티장에 글씨를 쓰게 하여서 바벨론과 벨세살 왕을 심판하실 것을 선언하십니다. 그날 밤 대제국이었던 바벨론은 너무나도 허무하게 바사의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당하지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도우셨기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2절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진 바사 제국의 네 번째 왕에 관해 말합니다. 그가 일어나서 헬라 왕국을 칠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이 네 번째 왕이 역사적으로 보면 페르시아 제국의 4대 왕이었던 크세르크입니다. 그는 성경에 나오는 바로 에스더 왕후의 남편인 아하수에로의 왕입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아하수에로는 그리스를 점령하고자 침공합니다. 그리고 기원전 480년 살라미 해전에서 대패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에 대한 침공을 쳤고, 뿐만 아니라 페르시아 제국의 나라도 쇠하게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3절의 말씀대로 장차 큰 왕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가 바로 그리스 지역의 마케도니아 왕국의 알렉산더 제왕입니다. 그는 불과 13년 만에 자신의 영토를 서쪽으로는 그리스 전역을, 또한 동쪽으로는 인도 갠지스강 근방까지 영토를 넓히는 큰 제국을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4절에 그의 나라가 쇠잔하여질 것이다. 알렉산더 왕은 33세의 젊은 나이에 요전합니다. 그리고 성경의 말씀처럼 그의 왕국은 네 개로 쪼개지고 그의 자손에게 돌아간 것이 아니라 그가 이끌었던 네 명의 장군들에 의해서 나라가 만들어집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5절에서는 그 나라 중에 두 나라, 남방왕과 또 하나 북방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남방왕은 애굽을 중심으로 한 톨레미오스 왕조이죠. 다른 하나인 북방왕, 그것은 시리아를 중심으로 한 셀류쿠스 왕조입니다. 네 나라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두 왕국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두 나라들 사이에 있는 나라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이 두 왕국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 민족은 그 땅에서, 팔레스타인 땅에서 수없이 많은 전쟁으로 말미암아 아픔과 고통을 누리게 됩니다. 세상의 관심은 그 두 왕조보다 사실은 그리스와 로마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은 크고 강한 그 나라에 눈이 가지 않습니다. 세상의 제국에 눈이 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들 틈바구니 속에서 힘없이 고통당하며 또한 어찌할 바 모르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 눈이 향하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두 나라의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언하고 계십니다. 6절을 보면 두 나라는 서로 화친하여 서로 동맹을 맺습니다. 남방의 공주가 북방왕과 결혼합니다. 그러나 곧 그 공주뿐만 아니라 그와 결혼한 왕도 버림을 받게 됩니다. 이 말씀대로 실제로 이집트 톨레미아 왕조 공주였던 베레니스가 북방 시리아의 왕 안티오코스 2세의 부인이 됩니다. 그리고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그러나 안티오코스 2세, 그는 나오디니게스에 의해서 암살당합니다. 그렇게 해서 두 왕조는 동맹을 맺었지만 모든 것이 허사가 되고 또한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의 감정이 격해진 이 두 나라 서로 싸움을, 전쟁을 벌입니다. 처음에는 북방왕국이었던 시리아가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하여서 이집트로부터 많은 금은보화와 전리품을 가지고서 되돌아오지요. 그러나 조용히 있을 애굽이 아닙니다. 구절을 보면 이번에 반대로 전쟁의 상황이 바뀌게 됩니다. 다시금 전쟁이 일어나고 이번에는 남방왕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한 전쟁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쟁 사이에서 끊임없이 고통을 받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집트 사람들이 북방으로 시리아로 올라가기 위해서 통과해야 될 지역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에 있는 팔레스타인 지역입니다.
시리아가 이집트로 내려오기 위해서는 다시금 팔레스타인 지역, 이스라엘 민족이 있는 그곳을 지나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고 가는 길목 속에서 끊임없이 어느 한쪽에 착취를 하고 또한 착취를 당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자 다시금 바벨론에서 되돌아와 겨우 겨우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고 평화롭게 살아갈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은 전쟁의 아픔과 전쟁의 비극을 끊임없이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싸우고 싸우다가 결국은 두 나라는 로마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한 장군이 다시금 일어나게 됩니다. 그가 로마의 폼페이우스 장군이지요. 그는 그리스 전체 지역을 정복한 후에 그 길을 따라서 남쪽으로 내려옵니다. 결국은 이집트까지 모두 다 로마의 속국으로 만드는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되지요. 하지만 그 역시도 결국은 보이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역시 권력의 자리에서 너무나 쉽게 내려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경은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눈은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위하여서 주님께서 이것을 예언하셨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사실 이 말씀들은, 오늘의 역사들은 다니엘이 죽고 나서 300년 후에 일어날 일입니다. 세상에는 권력과 세상에는 역사를 보고 있지만 성경에서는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의 권력과 명예의 눈을 향하고 있을 때 성경은 그 권력과 명예를 주시는 분, 세상의 역사를 이루시고 무수한 왕들과 나라가 세워지고 몰락하는 그 모든 것들이 이미 하나님의 계획과 작정 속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자신에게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삶의 현실에 온갖 불의가 난무하고 제약이 난무하고 거짓이 진리인 것처럼 보여지고 약한 자가 악한 자가 선한 자를 압제하며 또한 힘 있는 자가 힘없는 약한 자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 안에 하나님의 주권이 있고 하나님의 권세가 있음을 깨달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 있는 자가 강한 것처럼 보이고 권세 있는 자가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모든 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 그들 또한 쇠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보는 눈을 현실과 권력과 명예에 연연해서는 되지 아니합니다. 현실의 일, 역사, 세상에 일어나는 일에 일이 희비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역사를 통하여서 이끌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고 깨달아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역사하시는 분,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어떠하든지 사람이 어떠하든지 오직 사람을 믿고 세상의 힘을 따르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 하나님의 그 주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 이 세상을 이끌고 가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